천천히 배우는 수학교실의 오쌤입니다. 오늘은 배수 판정법을 이용해서 조금 큰 수를 효율적으로 소인수 분해를 해보도록 하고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나만의 비밀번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인수 분해는 합성수를 소수로 계속 나누어 가면서 소인수를 찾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소수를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거죠. 2, 3, 5, 7, 11, 13, 17, 19, 20 이하의 소수는 반드시 암기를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84는 합성수죠. 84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성분, 다시 말해서 소인수를 찾는 과정은 84를 소수로 계속해서 나누어가는 과정이 되는 겁니다. 자, 분해를 해보도록 하죠. 84는 2의 배수입니다. 2로 나누게 되면 2, 4, 8, 2, 2는 4, 나누어 떨어지죠. 42도 2의 배수입니다. 자, 2로 나누어 보면 2, 2는 4, 2, 1은 2가 되죠. 21이라는 이 수는 3의 배수도 되고 7의 배수도 되겠죠. 먼저 3으로 나누게 되면 7이 얻어지겠죠. 자, 이렇게 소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나누어 보면 84라는 이 수가 2라는 소수와 3이라는 소수와 7이라는 자, 이 세 종류의 소수로 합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84의 소인수는 2와 3과 7이 되는 겁니다. 84라는 이 수를 소인수의 곱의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되면 2라는 소수는 두 번 합성을 하고 3이라는 소수와 7이라는 소수를 합성해서 만들어진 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소인수 분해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소인수 분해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소수, 즉 2와 3과 5의 배수를 판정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2의 배수의 경우에는 1의 자리가 0, 2, 4, 6, 8, 즉 짝수로 구성이 되어 있거나 0일 경우에는 2의 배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5의 배수의 경우에도 1의 자리가 0 또는 5일 경우에는 5의 배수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3의 배수를 판정하는 방법이 특히 중요한데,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3의 배수이면 3의 배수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게 어떤 얘기냐 하면 3465라는 이 수가 3의 배수일까 궁금하다면 각 자리에 있는 숫자를 다 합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즉 3 더하기 4 더하기 6 더하기 5를 해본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합해서 10이 되고 이렇게 합해서 8이 되니까 전부 18이 나오죠. 자, 이 수가 3의 배수라면 이 수 자체가 3의 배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배수판정법을 이용해서 조금 큰 수를 소인수분해 해보도록 하죠. 3465를 봤더니 3의 배수네요. 자, 이렇게 합하면 10, 이렇게 합하면 8. 자, 이 수를 3으로 나누어 보죠. 자, 3으로 나누면 3, 1은 3, 3, 1은 3, 16을 다시 3으로 나누면 3, 5, 15, 다시 1이 남죠. 15를 3으로 나누면 3, 5, 15. 자, 됐죠? 1155를 봤더니 요렇게 합하면 10, 요렇게 합하면 2, 즉 12가 됩니다. 3의 배수죠. 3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두 자리를 끊어서 11만 보죠. 3, 3은 9가 됩니다. 2가 남죠. 그럼 25까지 끊어서 3으로 나눠보죠. 3, 8에 24가 됩니다. 1이 남죠. 15를 3으로 나눠보죠. 3, 5, 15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385가 나옵니다. 이 수를 살짝 더했더니 8, 8과 8을 더하면 16. 자, 끝자리가 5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는 5의 배수가 되겠죠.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5로 나누면 두 개씩 끊어서 보죠. 5, 7에 35까지 되겠네요. 얼마가 남죠? 지금 3이 남죠. 그렇다면 35를 다시 5로 나눠보죠. 5, 7에 35가 됩니다. 됐죠? 77은 자, 누구의 배수일까 확인을 해보죠. 자, 7의 배수가 됩니다. 7로 나누면 11이 나오죠. 11은 소수죠. 따라서 소인수 분해가 끝난 겁니다. 3465를 분해를 해보면 자, 3, 5, 7, 11이라는 소수들로 분해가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3465는 3의 배수도 되지만 5의 배수도 되죠. 따라서 이 수를 처음부터 5로 나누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5로 나누어도 똑같은 결과가 얻어집니다. 나누는 순서와 상관없이 소인수 분해의 결과는 소인수가 작은 순서대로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나만 알 수 있는 비밀번호를 정해보도록 하죠. 자, 이 친구는 생일을 소인수 분해해서 소인수가 큰 순서대로 나열을 하고 그 수를 비밀번호로 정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생일은 10월 5일이네요. 자, 그렇다면 이 친구는 1005라는 수를 소인수분해 할 테고 소인수를 찾겠죠. 그 소인수를 큰 순서대로 나열을 한 다음에 그 수를 비밀번호로 정하겠다는 그런 얘기예요. 자, 이 친구의 비밀번호는 얼마가 될지 찾아보도록 하죠. 자, 이 친구의 생일인 1005의 각 자리에 있는 숫자를 살짝 더해봤더니 6입니다. 3의 배수겠죠? 자, 이 수를 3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끊어보죠. 3, 3은 9가 됩니다. 1이 남죠? 그렇다면 10을 3으로 나누면 3, 3은 9가 됩니다. 또 1이 남네요. 15를 3으로 나누게 되면 3, 5, 15가 됩니다. 자, 335라는 이 수는 자, 3의 배수일까 확인을 했더니 아닌 것 같습니다. 그쵸? 자, 끝자리가 5가 나오네요. 그렇다면 자, 5로 나누어 봅시다. 자, 5, 6에 30, 3이 남죠? 35를 5로 나누면 5, 7에 35가 되네요. 자, 67이 나오네요. 67이라는 이 수는 누구의 배수일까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2의 배수는 아니고, 자, 살짝 더해봤더니 13. 그렇다면 3의 배수도 아니겠네요. 자, 끝자리가 5도 아니므로 5의 배수도 아니고, 그렇다면 7의 배수인가 확인을 해봤더니 7, 9, 63. 자, 7의 배수도 아니네요. 자, 그렇다면 11의 배수인가 확인을 해봐야겠는데, 자, 우리 지난 강의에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이용해서 100가지의 소수를 찾아보는 활동을 해본 적이 있죠. 100보다 작은 수 중에서 소수를 찾아내기 위해서는 7의 배수까지만 확인을 하면 된다라는 것을 이미 학습을 한 바 있습니다. 기억을 하신다면 7의 배수까지 확인해서 7의 배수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을 한 순간 소인수 분해는 끝나는 거예요.
자, 왜 그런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자면 11의 배수 중에 11의 2배수였다면 2의 배수에서 확인이 됐겠죠. 11의 3배수였다면 3의 배수에서 확인이 됐을 겁니다. 11의 5배수였다면 5의 배수에서 확인이 됐겠죠. 11의 7배수였다면 7의 배수에서 확인이 됐을 겁니다. 11의 11배수는 그 값이 121로 이미 우리가 찾고자 하는 수의 범위를 넘어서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7의 배수까지만 확인을 하고 아, 이 67이라는 이 수는 소수이구나 라고 결론을 내리면 되는 거예요. 자, 1005라는 이 수를 소인수분해하게 되면 3과 5와 67로 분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친구는 소인수가 큰 순서대로 나열을 할 텐데, 자, 가장 큰 소인수는 67입니다. 67과 자, 그 다음 소인수 5와 자, 그 다음 소인수 3을 자, 이렇게 나열을 해본 다음에 비밀번호가 결정이 되겠죠. 얼마가 될까요? 6, 7, 5, 3이 이 친구의 비밀번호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1005를 소인수 분해를 하고 자, 소인수가 큰 순서대로 나열을 하고 비밀번호를 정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친구는 집주소인 1617번지를 소인수분해하고 소인수가 작은 순서대로 나열을 해서 비밀번호를 정하려고 합니다. 자, 한번 해보죠. 1617이라는 이 수는 자, 어떤 수의 배수일까요? 자, 요렇게 더하면 7이죠. 자, 7이 14, 1까지 더하면 15, 즉 3의 배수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자, 3으로 나눠보죠. 3, 5, 15, 1이 남죠. 11을 다시 3으로 나누게 되면 3, 3은 9. 자, 이번에는 얼마가 남습니까? 2가 남죠. 27을 3으로 나누게 되면 3, 9, 27이 되죠. 자, 이번에 이 수는 어떤 수의 배수일까요? 2의 배수는 아니고 자, 3의 배수인가 확인을 해보죠. 자, 합하면 8, 8과 9를 더하면 17이죠. 자, 3의 배수는 아닙니다. 자, 그렇다고 5의 배수도 아니죠. 자, 이번에는 7의 배수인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7의 배수인가 확인을 할 때는 직접 나누어 보는 방법이 가장 편합니다. 판정법이 있기는 하지만 매우 복잡합니다. 자, 7로 나누어 보죠. 자, 여기까지 나누게 되면 7, 7에 49까지 들어가겠네요. 자, 얼마가 남습니까?
4가 남겠죠. 그렇다면 49를 다시 7로 나누게 되면 7, 7에 49가 됩니다. 자, 77은 7의 배수이므로 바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자, 1617을 소인수분해하고 결과를 쓰라 하면 3 곱하기 7의 제곱 곱하기 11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그러나 소인수를 찾아라 한다면 3과 7과 11이 됩니다. 소인수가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고 비밀번호로 정한다면 비밀번호는 3, 7, 1, 1이 되겠습니다.